직선 그래프를 y는 ax 플러스 b라고 보통 생각하는데 이것을 표준형이라고 부릅니다. 표준형은 a는 기울기, b는 y절편으로 기하적인 특징이 나타나게 식을 정리한 것을 말합니다. 직선 그래프를 이렇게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 꼴로 쓸 수도 있는데 이런 형태는 일반형이라고 부릅니다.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인 등식과 a'x 더하기 b'y 더하기 c'는 0인 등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a'는 a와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다른 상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냥 a, b, c, d, E, f를 쓰지 않고 a, b, c 하고 a', b', c'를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일반형으로 표현된 직선 그래프의 식을 표준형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우변으로 이항을 하고 양변을 y의 계수로 나눠서 표준형으로 바꾸면 두 그래프의 기울기가 각각 파랑색과 녹색으로 나오고 두 그래프의 y절편이 노란색과 분홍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두 그래프의 기울기가 같다면 x의 계수인 파랑색과 녹색이 같은 수이고 만약에 y절편이 같다면 상수항인 노란색과 분홍색이 같은 수이게 됩니다. 이 관계를 좀 더 보기 편하도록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이렇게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어서 생략이 가능해지고 양변에 b'을 곱하고 다시 양변에 a분의 1을 곱하면 이렇게 b분의 b'은 a분의 a'과 같다는 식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y절편에 대한 내용도 정리하면 이렇게 b분의 b'은 c분의 c'과 같다는 식이 됩니다. 여기서 b분의 b'은 양쪽에 다 있는 식이니까 두 등식을 b분의 b'으로 연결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두 그래프의 기울기가 같다면 a분의 a'은 b분의 b'과 같을 것이고 두 그래프의 y절편이 같다면 이렇게 녹색 등식을 만족하게 될 것입니다. 한 점에서 만나는 두 직선의 경우 하나의 근을 갖는 연립방정식이라고도 표현이 가능한데 이 경우 두 직선의 기울기가 다르므로 두 직선에서 a분의 a'의 값과 b분의 b'의 값은 다르다라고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평행하는 두 직선의 경우는 같은 상황으로 근이 없는 연립방정식의 경우와 같은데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달라야 하므로 이렇게 a분의 a'은 b분의 b'과 같지만 c분의 c'과는 달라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일치하는 두 직선의 경우 또는 둘 이상의 근을 갖는 연립방정식의 경우 기울기와 y절편은 모두 같아야 하므로 a분의 a'과 b분의 b', c분의 c'이 모두 같다는 등식을 성립시켜야 합니다.